이제 구체적인 질문인 그래서 얼마를 모아야 하는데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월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모으라고 권장을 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이 비율이 뭐 절대적인 숫자라기보다는 좀 시작을 위한 기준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구체적인 숫자가 있어야 이제 실행력도 올라가니까요. 어, 근데 만약에 이제 서울에서 자취하는 사회초년생이면 사실 이 오십 퍼센트 비율을 어, 맞추기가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럴 때 현실적인 좀 조정 비율을 말씀드리는데요. 어, 월소득에서 최소 생존을 위한 비용을 뺀 금액의 팔십 퍼센트만 저축을 하는 거예요. 음. 예를 들면, 음, 세후 월소득이 이백오십만 원이고 내가 최소 생존을 위해 필요한 비용이 백오십만 원이면 차감한 금액 백만 원의 팔십 퍼센트인 팔십만 원만 저축을 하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하면 이제 저축률이 삼십이 퍼센트로 좀 오십 퍼센트에 미달을 하게 되는데, 사회초년생은 이제 또 소득이 계속해서 오르잖아요. 그럴 때 소비는 좀 그대로 두고 저축액을 늘리면서 저축률을 좀 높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뭔가 오십 퍼센트를 맞추려고 억지로 노력을 하다가 나는 안 돼 하면서 돈 관리를 포기해버리는 것보다는 좀 낮더라도 꾸준하게 지속할 수 있는 게 장기적인 돈 관리 측면에서는 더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